실험이
지,
자,
시작되었습니다.
내 축제에는 좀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해.
모래사장에 가려고요. 뭐가 나오려나.
쓸만한 물건인걸.
템이야 뭐 돌다 보면 나오겠지.
고급 주택가 쪽에서 만나면 될 듯.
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. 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
저는 항구 쪽 파밍 거의 다 된 듯.
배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
금방 올라갈게요 저.
벌써?
버릴 것 같지 않아?
아니.
고급 주택가에 한 명 내렸거든요. 빨리 잡을 수 있으면 좋을 듯.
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 아하.
오케이, 고급 주택가 올라가고요.
찾았다! 아하. 그럴듯한 집들이네.
닭 잡아서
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
고기가 나와야 되는데.
빨리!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.
어디 계세요 지금?
호텔이요.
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
호텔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폐가일 뿐이네.
네, 나이스.
와, 저 아드리아나 잘 크면 쟤도 다 노답이긴 한데.
마음껏 날 뛰어볼까?
아드리아나 십삼 버프 먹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없어.
먹었더라고요 최근에.
버프 먹었다고요?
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네, buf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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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서 지금 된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 진짜? 그럼 숲으로 올라갑니다.
아, 옛날 생각이 나는 걸.
저는 골목으로 왔습니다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템이 아직도 하나도 없어요.
<laughs>
어떻게 끓이지?
찾았다!
루트를 거기서 시작하는가 그런가 보다.
재료는 풀템인데 <laughs> 템, 템은 하나 있다. 하나 이제 파템 하나 만들었다.
숲이네. 장작이라도 팰까?
웬만하면 교전하지 마세요.
네, 그래야지. 절대 하지 말아야지. 이거 웬만하면 절대 하면 안 돼.
농담이야. 뛰어볼까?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오케이, 저는 경량화 부츠 나오고 이 코어.
에? 이제 모두 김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거의 방해를 안 받으니까 그냥 코어가 막막 나온다.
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.
너무 기대해주세요.
우습지 않아?
오케이, 삼 코어 완성. 전 이제 싸워도 됨.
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
크으, 잘 나온다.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버리고 버리고. 아, 이온전지는 너무 대놓고 버리면 안 되겠다.
숲이네. 장작이라도 팔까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농담이야.
저 번화가로 올라갈게요.
아.
볼까?
혹시 그 생명의 나무 보셨어요?
아니요, 못 봤는데?
봤어?
그거 올려놓으면은 뜨지 않나요?
아, 숲이,
숲이네.
어디 어디 있는지?
예, 숲에 있는데
장작이라도 팔까?
어, 롯됐다.
문제는 저기 없음.
농담이야.
그 이거 요번에 금지구역이어가지고. 쟤 잡죠? 얘 잡죠?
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
얘 혼자인 것 같은데?
저 육 레벨인데?
저 팔렙임. 제가 잡을 수 있음. 제가.
오케이.
어.
오케이.
어, 얘, 얘 밑에 얘, 얘부터 얘부터.
어, 여기.
아하.
일단 기절. 오케이.
찾았다.
일단 한 명 잡았고 밑에 하나 더.
한 명씩.
이거 평타 때리고 계세요? 제가 얘 어딘지 보고 올게요.
예?
도망갔어, 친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필요한 거 없음.
음, 나도 필요한 거 없다.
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?
어, 여기서 소리 들린다. 아, 아니, 잘못 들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?
이거
시작할까? 빨리.
기절 줬고.
처음 한 번보다 두 번째가 더 무슨 일이든 말.
제가 마무리할게. 어?
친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디 가지?
이거 스턴 걸게요.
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? 다 어디로 갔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오케이.
채울 수 있다니까.
얘 친구였네.
아직 멀었어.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
밑에 또.
저 휴식 중. 저 휴식 중.
얼마나 됐군.
오케이 오케이.
싫어요.
어, 얘네 지, 서로 싸우고 있는데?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네.
재미없는 걸. 빵빵아?
나 노딜.
볼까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몇 명째지? 잊어버렸어. 잊어버릴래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.
몰라, 넌 올라가던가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템이 없냐?
재미없는 걸.
어?
유리병이 없네. 어, 어, 감, 감, 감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분명 잔뜩 칭찬받았을 거야. 그렇지?
웨스키.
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?
음, 묘지 쪽으로 가야 되는데.
다 어디로 갔대?
아, 묘지가 그게 없다. 요번에 금지구역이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빨리 가야겠다. 지금 호텔도 잠겼죠? 아, 호텔 쪽은 아예 생명의 나무가 털린 것 같은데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어디 사람 이게?
재미없는 걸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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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 만드는 중.
찾았네?
잡았고.
네, 너무 약한 거 아니야?
어, 이 새끼 내가 필요한 템들 많겠구만 아주.
좀 더 덤벼봐!
오케이! 다 먹으라고! 성당에 있는 잡몹들 아무도 안 잡았네.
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.
여기 아예 안 내려왔나 사람이?
응?
오케이.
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
좋아 좋아. 레이더까지 완료.
어, 나 이거 빨리 탈출해야겠는데?
어?
<laughs> 마음껏 널
레이더는 안되네.
혹시 남는 거 있어요?
뛰어볼까?
뭐야? 어떤거?
그 돌덩이 돌덩이.
돌덩이요? 돌덩이 뭐 근처에 널린 게
돌템 나오.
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.
돌덩이잖아.
안 널려 있어요.
돌덩이 저 있음. 저 있음 저 있음.
오케이, 글로 감.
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.
<clears throat>
남는 거요?
어? 저 안 남을 것 같은데요?
오케이, 그럼 제가 지나가다 캘게요, 저도.
<laughs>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쏘리.
좋은데 더, 더 만들자.
어, 여기 핑.
저 이것만 만들면 풀템이거든요?
저도 이것만 만든 풀템이에요.
진심으로 해도 돼?
잠깐만 기다려줘요. 여기도 핑.
<laughs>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.
접착제가 있어야 되는데. 접착제가.
아, 옛날 생각이
어, 저 접착제 있어요.
오케이, 개꿀 개꿀.
나는걸.
어, 근데 저도 있어야 돼요.
아 오케이. 그러면은 아니 아니 아니야.
아, 근데 알로, 아, 알로지님 먼저 만들어봐요.
일단은 항구 가가지고 얘 잡고 얘 한 저거 뭐냐 접착제 있는지 한번 봐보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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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계속 소리 나거든요? 느낌표 표시 뜸.
음, 난 아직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은걸.
글로 간주. 먼저, 먼저 교전하시면 위험해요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같이 갑시다, 같이 갑시다.
도망가면 안 돼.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
오늘은 일곱 번째네.
얘 혼자 남았었네.
학살했습니다.
아, 죽어도 안 되는 게. 아, 옛날 생각이 나는 걸.
어? 뭐야?
전선이 소생하고 있습니다.
얘 친구 없었구나.
얘 왜 마법봉 들고 다니냐?
<laughs> 아니 왜 어, 건장한 성인 남자가 마법봉 들고 다닐 수도 있지.
저 궁 일 분 삼십 초.
오케이, 저도 저는 구십 초.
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.
궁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? 저 지금 팔 킬째라.
쓸모없는 게 들어있기만 해봐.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.
지금 저 너무 잘 커서. 위클라인 찾죠?
걸리적거리지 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연습도 안 되는 게.
위클라인 항구라는데?
배라는 거 말이야.
음, 여기 적.
하긴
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
위클, 위클라인 잡고 있나?
그런 것 같은데.
잡았다, 잡았다. 쟤는 위클라인 잡았다.
아오, 쟤네 티티비 걔네들이 이거 궁
아하. 자,
죽일 수 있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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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궁 궁 궁 기다려야 돼. 궁 기다려야 돼.
쟤네 게다가 위클라임 버프까지 써가지고 우리 이거 그냥 그 야생동물 다 잡아서 레벨 십육 저 만들게요.
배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
일단 레벨부터 올림.
텔포 타나?
아 그런가? 아 저기 근데 항구 쪽에 텔포 없을걸요?
그럴듯한 집들이네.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
그러게 없네.
아 저기 느낌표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어디요?
여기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응. 찾았다.
오케이, 레벨업. 다 죽었다 이제. 저 여기 숨어 있을게요. 어어어 왔어 왔어 왔어. 현우부터
도망가면 안 돼.
죽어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 오케이. 우!
승리했습니다.
뭐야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.
현우가 저거 <laughs> 씨씨티비 건드리느라 저한테 그냥 프리 딜 다 맞음.
그러니까 이번에도 내공 두면 다 들어감.
어 개꿀. 와, 저 구십일 점 올라갔어.
와.
<laughs>
저는 육십육 점.
어우, 구십일 점, 저 삼백이십사 점.
몇 점이에요, 그래 지금?
삼백이십사 점.
아, 전 삼백오십 점.